쌈밥집이 있어요. 신기하네. Wat Wisunarat인가 하는 데 왔습니다. 엄청 상업적인 절입니다. 저 심지어 기념품 가게도 있고 앞에 제디도 있고 엄청 큰데 막 기념품 같은 거 파는 아주 상업적인 그런 절입니다. 입장료 받습니다. 20K. 2가 송이라네. 송. 1이 능, 2가 송, 3이 쌈, 4가 시, 5가 하 이렇습니다. 하나 배웠네. 능, 소, 삼, 시, 하. 그 이제 푸시산도 원숭이가 옮겼다 이런 전설이 있는데 그런 건 다 이제 요 보시다시피 다 힌두죠. 약간 힌두 크메르가 섞여 있습니다. 뭐 태국이나 라오스가 크메르의 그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약간 박물관처럼 그 옛날 불상을 모셔놨네요. 이게 무슨 그거 같은데, 아무튼 뭐 하여튼 박스는 박스인데 보면 아무튼 무슨 역사나 의학 지식 이런 거를 담는 박스였다 이러는데, 루앙 스타일 아니라네요. 신발도 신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신을 신고 있는 이게 루앙 스타일이 아닌가 보다. 관리가 전혀 되지 않고 있는 얘들은 뭐 별 뭐 관리에 관심이 없어. 이 나무 이거는 뭐 벌써 상했네.
이 차렷 자세가 비를 부르는 자세랍니다. 건기에 비를 부르는 그런 모양인데 20K의 가치가 있다. 전부 다 차렷됐다. 차렷. 비가 안 왔나? 이 차렷 이 자세가 비를 부르는 자세랍니다. 와, 씨, 너무 경건하다, 야. 카메라가 썩어가지고 잘 당기진 않지만 상당히 좀 경건하게 서 있습니다. 부처님. <coughs> 여기는 Don't fight each other. 서로 싸우지 마라 부처님이고, 태국에 뺏긴 에메랄드 부처님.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규모가 아파트 한 4층 5층? 그리고 폭이 엄청 크네. 원래 이제 부처님 진신사리 같은 거 모실 때 이런 거 쓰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한국적인 절 같지요. 벽에 부처님이 어떻게 득도하고 어떻게 해서 출가하게 됐는지 그런 내용이 다 벽에 있습니다. 보시면. 그래서 전쟁 이런 걸 보고 부처님이 실망해가지고, 어? 근데 막 사람들이 찾아오지, 부처님 찾아오고 막 저 위에 마지막에 열반에 드신 모습 뭐 이런 것 같은데, 이건 뭐 힌두죠. 힌두 분위기도 힌두도 막 섞여 있고 뭐 시바도 있고. 그래도 부처님한테 절할 수 있고 조용해서 참 좋습니다. 여기 잘 왔네요. 걸어서 조금 멀긴 하던데 그래도 와서 이렇게 가짜지만 에메랄드 불상도 보고 잘 보고 갑니다. 부처님. 오래된 제띠도 있고 <coughs> 출구를 못 찾겠네. 그런데 <coughs> 스투파 제디 차이 궁금해서 급 찾아봤는데 아무 의미 없네. 그냥 스리랑카에서 제디라 불렀을 뿐이고, 그 부처님의 사리를 차지하려고 막 전쟁 나고 이랬으니까 그때 화합을 해서 부처님의 사리를 8개로 나눠 가지고 전 세계에 모셨는데 그걸 이제 스투파라 한다 뭐 이런 거네요.